세상 모든 것을 담은 화수분, 바로 책입니다.
돈 많이 받은 사람이 세금 많이 내고.
감옥 온 것이 얼마나 다행이냐. 이, 이 그런 생각했고, 감옥에서 나와서도 좋은 책 사놓고 못 읽으면, 아이, 감옥 다시 한번 갔으면 좋겠다.
대한민국 민주화의 아버지 김대중. 그는 책 속에서 인생의 길을 찾았습니다. 그는 책 속에 참 행복을 찾아가는 지혜의 길을 그려놓았습니다.
도스토옙스키 죄와 벌, 그리고 까뮈의 페스트, 김동리의 단편소설, 그 소설들이 많은 영향을 줬습니다. 문학에, 내 삶에. 작가가 태어난 고향은 어머니의 자궁하고 같아요.
어머니에게 진 빚을 이렇게 효도를 통해서 갚듯이 작가는 어, 고향에 진 빚을 글쓰기를 통해서 갚아가는 거예요.
그의 작품은 고향 남도의 선물입니다. 민족의 역사를 세우고 나를 성장하게 하고 꿈꾸는 내일을 살찌우는 책. 책 속에 전남의 미래가 있습니다.